할 때까지.
어?
불멍 끝날 때까지.
불멍 끝 하고 발로 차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잠깐만, 이거 어떻게.
어? 왜 조용히 하라고 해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아, 여기 있다. 불멍.
불꽃 연신 멍청이 줄임말이 불망. 근데 너가 여신, 왜 여신이야?
아, 하지마. 지금 화면 여기 찍고 있거든.
그러면서 엉덩이 갖다 대?
<laughs> 그러네.
내 얼굴 안 나오잖아.
어. 근데 유튜브도 같이 송출되고 있다는 거야?
동시송출이 돼?
어. 아, 지금 그걸로 켜놨어.
근데 내 얼굴, 네 얼굴.
프리즘. 로즈TV 지금 점검 시간이야. 아니, 업데이트 해야 된대. 업데이트는 와이파이 되는 데서 해야지.
이 색깔이 이뻐. 지금 이렇게 불 막 하니까.
응. 아,
아, 나 저 막걸리 못 먹겠다. 이수 톡톡이다.
이거 좀 남았어. 이거 먼저 먹어.
컵에다 따라줘.
컵 저기 있어. 이거 그냥 먹어, 통째로.
아, 잠깐만.
왜? 그만 먹어, 그러면. 그만 드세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건 동영상만. 저기 한 번만 비춰주면 안 돼요? 조명?
조명?
네, 저쪽. 한 번.
아, 조명 안 보여, 저기까지.
그래도 그러니까 그냥 주변이 어떤지만 좀 나무나 이런 거.
안 보여. 뭘 비춰야 될 거고. 또.
텐트 비춰줘요.
아, 텐트 낮에 찍어.
하늘도 진짜 캄캄하다. 아무것도 없네, 하늘도.
아무것도 안 보여.
와, 씨. 그냥 불멍이나 때리세요, 여러분.
아, 이거 좀만 더 다 좀만 다 녹으면은 그때 박스 갖고 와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땡.
녹여.
아, 뜨거워, 씨. 핸드폰이 너무 뜨겁다.